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은 유다 왕국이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범죄하게 됨으로 인해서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왔는데 이 전쟁을 하다가 보면 여러분 나라 자체가 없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옴으로 인해서 유다 왕국이 완전히 나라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께 범죄하니까. 그래가지고 나라 자체가 없어지고 살아남은 그 유다 많은 백성들은 수천 킬로 떨어진 바벨론으로 전부 다 이송됩니다. 그리고 포로가 되고 노예가 돼요. 그러니까 나라 유다 왕국은 없어지고 그 백성들은 수천 킬로 떨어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가지고 무려 거기에서 70년을 생활하게 됩니다. 이게 노예로 포로로 생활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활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희에게 이전에 행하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이적을 너희에게 베풀어서 70년이 지나면 다시 너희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돼서 고국 유다 땅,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 가지고 그곳에서 다시 유다 왕국을 만들고 메시아를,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바벨론 제국에서 포로 생활 70년 하면 사실상 얼마나 거기서 해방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여러분, 나라 자체가 없어졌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외국 간다고 해도 대한민국이 존재하면 내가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잖아요. 귀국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귀국할 나라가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돌아와도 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바벨론 포로 생활을 70년 하면 그때 징계를 받고 내가 너희에게 새 일을 행할 거라는 거예요. 새 구원의 역사, 새 역사를, 새 은혜를 베풀 거라는 거죠. 그러면 너희가 민족을 이루어 가지고 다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그 민족 했던 유다 민족이 고스란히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예전처럼 민족을 이루는 그런 새 일을 행하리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사야서 43장 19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랬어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역사를 이루리니 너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기적을 너희에게 베풀 것이다. 예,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가 다시 바벨론 제국에서 유다 땅으로 돌아가지고 민족을 이룰 것이며 그것을 통하여서 짐승들까지도 하나님의 혜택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경천동지 할 만한 그런, 다시 말하면 하늘도 땅도 놀랄 만한 그런 새로운 역사를 내가 유다 민족에게 베풀 것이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벨론 제국에서 유다 민족이 포로에서 해방되는 이 새로운 역사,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적은 이전에 있지 않았던 기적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큰 이적이 뭘까요? 바로 900년 전에, 지금 이 본문 말씀을 시점으로 한다면 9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있다가 종살이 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가지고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광야까지 가야 되는데 홍해까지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애굽 군대를 홍해 속에다 다 집어넣어갖고 몰살시킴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해방시켰잖아요. 이렇게 출애굽의 역사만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은혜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출애굽의 그 기적보다도 더 새로운 기적, 놀라운 기적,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이런 기적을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00년 전에 일어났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났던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보다도 900년 후에 바벨론 제국에서 지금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에게 일어나는 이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기적은 너무나 새로운 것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기가 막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자, 15절에서부터 17절까지 한번 보겠어요. 지금 제가 설명했던 말을 지금 여기 기록한 거예요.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그랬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는 시점에서 900년 전에 일어났던 출애굽 역사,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하나님께서 물이 갈라지게 함으로 홍해를 건넌 다음에 그 다음에 애굽 백성과 애굽의 군대들이 쫓아오니까 홍해 물을 다듬으로 인해서 한 사람도 애굽 군대가 살아나지 못하고 수장되는 그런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놀라운 말을 해요. 자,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이냐면 18절 보세요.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지금 유다 백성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예언해 주신 거죠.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900년 전에 일어났던 출애굽 그 사건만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출애굽의 기적을 그 900년 전에 일으켜 주셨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을 절대 베풀어 주지 않을 거야. 아, 내가 출애굽이 있을 때 그때 살았으면 하나님의 크신 이적을 봤을 텐데 지금은 이제 우리에게는 기적도 이적도 나타나지 않아. 예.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늘 그 전에 100년 전에 200년 전에 900년 전에, 특별히 900년 전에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런 이적과 그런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기억하면서 그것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제 그거 기억하지 말고 앞으로 일어날 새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일으켰던 출애굽의 역사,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이적을 완전히 까먹고 없던 것처럼 하라 이 말이 아니고 옛날 것을 집착해서 옛날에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옛날에는 출애굽 역사가 있었지만 그런 큰 기적을 베풀어 주셨지만 앞으로 우리 민족에게는 이렇게 출애굽보다 더 큰 이적이 일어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출애굽 때가 좋았지, 출애굽 때가 좋았지, 요렇게 과거에 집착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지 않는, 다시 말하면 앞으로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 출애굽보다도 더 큰 기적은 우리 민족에게 없어 하면서 과거의 기적이 제일 큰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에 베풀어줬던 기적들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까먹고 모른 척하라 이 말이 아니라 출애굽 때 베풀어줬던 그런 이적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큰 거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보다 더 희한하고 그보다 더 크고 그보다 놀란 이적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지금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느냐. 그런 이적이 앞으로 계속 나타날 거니까 출애굽 이적만 큰 사모하고 이제는 우리 민족은 끝나서 그런 이적이 일어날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이적에만 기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지금 새로운 이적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적이 일어나기를, 그 이적이 일어나기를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준 그런 많은 이적들이 있지만은 앞으로도 더 큰 이적, 더 큰 은혜, 더 큰 사랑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풀어 주신 그런 이적과 구원의 역사보다 더 새롭고 더 놀랄만한 그런 이적들을 하나님의 백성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엔 언제든지 베풀어 줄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옛날 것에 집착해서 옛날에는 좋았지, 옛날에만 이런 이적이 일어나지 앞으로는 안 일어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걸 지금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히브리식으로. 그러면서 19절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랬어요. 새로운 기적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900년 후에 지금 유다 백성은 바벨론 포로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어요. 그 바벨론 제국을 빠져나갈 그런 힘은 유다 백성에게 1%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벨론 제국에 있는, 그 다음에 뿔뿔이 헤어져 있었어요. 출애굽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고센 땅에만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숫자도 300만 명을 능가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바벨론 제국에서는 지금 100만 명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100만 명 정도 뭐 흩어졌기 때문에 출애굽 때보단 국민의 힘이 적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에서 이 포로로서 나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못 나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기적을 베푸셨을까요? 어떤 기적을 베풀어 줬는지 여러분 14절 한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 베푸신 그 구원의 역사보다 더 새롭고 더 놀란 그 구원의 역사를 900년 후에 바벨론 포로에 있는 유다 백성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어떤 역사를 베풀어 줬냐면요, 어느 날 갑자기 70년이 딱 되니까 바사의 고레스가 메대하고 같이 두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 바벨론을 쳐들어온 거예요. 쳐들어왔는데 하루아침에 바벨론을 정복한 거예요, 여러분. 유다 백성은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바벨론 제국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 제국에 뭐라고 써요? 사람들이 연락하며 놀며 노예가 수백만 명이니까 그렇게 호화롭게 살던 사람들이 풍류를 즐기던 이 배를 도망가는 데 썼다 지금 나와 있어요. 한순간에 바벨론 제국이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무너질 수가 없는데 바사의 고레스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갑자기 고레스가 딱 바벨론 제국을 딱 점령한과 동시에 딱 뭐라고 하냐면, 지금 바벨론 제국에 있는 모든 유다 백성은 전부 다 고국에 돌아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너희 하나님을 섬기라.
여러분, 900년 전에 출애굽 때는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어떻게 했어요? 10가지 재앙으로 작살을 냈잖아요. 시간이 걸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계속 그 기적들을 봤잖아요. 그런데 지금 900년 후인 바벨론 제국에 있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이적을 베푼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금방 나타나리라는 그런 징조도 없었단 말이에요. 구름의 징조도 없었어요. 아침에 자고 났는데 70년째 딱 되니까 눈을 딱 떴는데 엄매? 바벨론 제국이 무너진 거예요. 바사 제국에 의해서, 고레스에 의해서. 그러더니 무너진 걸로 끝나지 않고 고레스가 오늘부터 유다 백성 해방 이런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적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은 한순간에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게 정말 그렇냐? 그런 그 기적의 역사가 성경에는 역대하 36장하고 에스라 1장에 두 번 똑같이 나와 있어요. 얼마나 큰 기적인지. 자, 여러분, 우리는 역대하 36장으로 가겠습니다. 역대하 36장 22절에서 23절. 그 옆에 에스라 나와 있죠. 에스라 1장 1절에서부터 4절 똑같은 내용이에요. 읽어볼까요? 자, 찾았으면 아멘 하세요. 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여호와 하나님도 잘 알지 못하는 이방 왕이에요. 쉽게 말하면 바벨론 제국을 쳐들어왔어요. 우리나라를 일본 천황이 쳐들어왔다고 합시다. 근데 하나님께서 쳐들어왔는데 갑자기 마음을 싹 변화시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바벨론 제국에 있는 내 백성 전부 다 돌아가서 성전 건축하게 하라. 이런 이적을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하고 사람은 할 수도 없고 감히 어떻게 그런 지혜가 나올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자기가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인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사야 43장에 나는 여호와라, 나밖에 다른 신이 없다, 나는 왕이다 그랬어요. 권세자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시고자 하는 일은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유다 왕국에 이렇게 새 일이 그러면 바벨론 제국에서 고레스 왕이 유다 민족을 해방한 걸로 끝나냐? 그렇지 않은 거죠. 500년, 600년 후에 또 경천동지할 만한, 하늘과 땅이 놀랄 만한 이적이 나타났어요. 유다 왕국에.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여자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응아하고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육체를 입었네? 그리고 하나님이 33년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다녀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말이에요, 직접 사람을 가리켜요. 설교를 해요. 이렇게 저처럼 설교를 한다니까요. 근다고 해서 또 우리 박밀알 목사님 설교나 우리 하나님 설교나 똑같아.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제 설교는 억만분의 일, 아니 억만분의 일이라고도 못하죠. 어찌 창조주 하나님의 설교하고 제 설교하고 비교가 되겠어요. 그 뭐 저는 먼지 같은 그런 저기 존재고 그분은 크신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설교를 해. 하나님이 사람 가운데 계셔. 이게 여러분 세상 놀랄 일이고 얼마나 기적이에요. 아, 그러더니 갑자기 하나님이 또 십자가에 죽네. 십자가에 죽는 그날 당일에 온 인류의 죄 문제가 해결됐어. 할렐루야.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그러더니 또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더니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가지고 무덤에 들어갔네. 그러더니 3일 만에 완전히 죽지 않는 영화로운 몸으로 영혼육이 합쳐지면서 부활돼 버렸네. 그러더니 또 하나님이 그냥 하늘로 올라가셨네. 그러더니 하나님이 또 오신다네. 오셔갖고 더 이제 세상이 놀랄 만한 나와 여러분을 하나님처럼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시킨대요. 그리고 데려간대요. 그리고 영원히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천년왕국을 다시 한번 이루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한 거와 전혀 상관없이 새롭고 신기하고 더 크고 더 놀라운 이적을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벨론 제국에서 하루아침에 기적을 일으키잖아요. 하루아침에 제 문제 해결하잖아요. 하루아침에 귀신 들린 자 나가잖아요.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 회복시키잖아요. 이런 능력이, 이런 새 일이 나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받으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붙잡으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에게 신앙이 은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지난주에 일어난 기적을 이야기할게요. <clears throat> 우리 강양남 권사님 시어머니 이 이야기인데요. 우리 강양남 권사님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 구원 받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그 가족들이 기도하고, 우리 회원이는 아침에 금식하면서 새벽에 나와서 작정 기도를 하고 몇 년간 그랬잖아요. 몇 년간. 그런데 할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잖아요. 그러면 다 받아들여요. 근데 이상하게 할머니가 그렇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딴소리하고. 나 죽으면 누가 제사밥 챙기냐고 그러고 누구 이렇게 해갖고 할머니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가 아들을 사랑하니까 그분 이제 불신자에게밖에 집안에서 두 신을 섬기면 큰일 난다고.
그러니까 어쨌든 김상원 집사님하고 며느리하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승종이 혜원이 혜지 이런 자녀들이 잘 되게 하려면 어쨌든 귀신 섬기던 걸 다 버려야 된다고. 조상은 무조건 예수 안 믿으면 지옥, 예수 믿으면 천국, 딱 이것밖에 없다고 성경에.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귀가 닳도록 가르쳤어요. 근데 이곳에 올라왔잖아요. 다리 수술한다고 한 2달간 계셨는데, 예, 우리 그 강현남 권사님 어머님을 모시고 이 교회에 올라오고 아무리 해도 교회를 안 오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 안 열린 거죠. 예, 1%도 마음이 안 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우리 보배 권사님을 보내갖고 계속 성경을 가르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노인네니까 85세 6세가 됐으니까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가르친 것도 하고 또 하니까 이 할머니가 질려버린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 보배 집사님은 왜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근데 우리가 노인들한테 성경 가르칠 때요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계속 헛말도 하거든요. 예. 근데 그 이제 그 우리 강현남 권사님 시어머님 글씨도 알아요. 노인들 글씨 모르는 분 많이 있잖아요, 그때 연세는. 예. 그러니까 아 내가 알아듣는데 왜 자꾸만 여호와란 이야기 이름을 또 물어보고 예수란 이름 또 물어보고 어디서 왔냐고 또 물어보고 날마다 볼 때마다 한 달 내내 물어보니까 진리죠. 예. 그게 이제 입력이 된 거야. 그런데 제가 이제 우리 성도님 문제가 좀 성도님들이 힘들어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제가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밤에 왜 철야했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철야를 하는데 갑자기 우리 강양남 권사님 시어머니가 교회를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래가지고 우리 보배 권사님한테, 보배 권사, 우리가 그 여수 가까운 동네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여수라고 합시다. 여수에 사는 우리 강양남 권사님 시어머니한테 가갖고 예배를 인도한 다음에 가까운 교회로 연결을 해가지고 작은 교회로 연결해야만이 목사님들이 신경을 쓰잖아요. 그래도 이름을 다 외워가면서 기도할 거 아니냐. 더구나 연세 많으신 분들 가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작은 교회를 찾자. 그랬더니 아유 교회 안 나오신다고 했는데 나오실까요? 아 나와. 걱정하지 말고 가. 이제 그래가지고 갔어요. 그런데 저는 가기 전전날 지방에서 큰 문제가 두 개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제가 꼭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줘야 될 문제가 생겨서 둘이 내려가다가 저는 중간에서 내리고 내려가다가 헤어졌어요. 찢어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우리 보배 권사님이 내려갔는데 교회를 찾아라. 근데 시골을 두 바퀴를 돌았는데 집집마다 돌았는데 교회가 없는 거예요. 시골은 교회를 안 붙이는 걸 몰랐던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오후쯤 됐는데 그 교회 그 어떤 목사님 전화번호를 알았는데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어요. 그 일을 해결하기까지는 나 볼 생각 하지 마. 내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오후 해가 저물어 갈 때, 오전에 도착을 했는데 해가 저물어 갈 때 그 지방, 그 지역에 있는 목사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가 오니까 왜 전화를 하셨냐고 하니까 이제 우리 보배 권사님 이참저참 해갖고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손녀들이 손자하고 부탁을 해서 이렇게 이 교회를 연결하려고 왔다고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전에 미리 할머니한테 가갖고 교회를 가야 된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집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 이제 연결점이다 하면서 충분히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한테 이제 목사님 그럼 내가 다음에 가겠다고 그런 거예요. 보배 권사님한테. 그러니까 아니라고 오늘 나하고 얼굴을 트기 위해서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목사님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이제 그 우리 강현남 권사님 시어머니 거기한테 갔어요. 가서 예배를 인도를 하는데 부자와 나사로 지옥이 얼마나 뜨건지 물 한 방울도 먹을 수 없다고 하면서 지옥 천국에 대해서 설교를 했는데 할머니가 무지 은혜를 받은 거예요. 더구나 전라도 말을 하면서 할머니도 전라도 사람이고 목사님도 전라도 식으로 그랬으니까 어쓰니까 지옥이 얼마나 뜨거운지 바닥바닥 튀겨서 뒤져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할머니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설교가. 내가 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전라도 목사님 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너무 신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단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럼 내가 이제 교회를 이번 주부터 가겠다. 예. 그러면서 열심히 다니겠다 해가지고 목사님하고 오늘 교회 갔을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데리러 오고 사모님이 데리러 오고 신앙생활을 하기로 작정을 했어요. 여러분, 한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새 일을 이루시기도 하고 기적을 베푸시기도 하고 긍휼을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실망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굽어보시고 살펴보시고 은혜를 주시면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서 지었나니, 내가 이 백성을 내가 지었다는 거예요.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백성을 지었잖아요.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만들었는데 궁극적인 건 뭐예요? 나를 찬양하게 하도록 하게 해서, 내게 영광 돌리도록 하게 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 이전에 하나님께서 내게 많은 은혜와 축복을 주셨지만은 앞으로도 더 새로운 은혜, 더 새로운 기적, 한순간에 얼마든지 기적과 능력과 내 삶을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존귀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가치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내 생애를 통해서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실 다 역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볼 때는 빗자루로 청소하는 거, 인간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일 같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예수 안에 부르시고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니 나라는 존재의 가치가 얼마나 대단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담하면서 그랬어요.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줄 때까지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이 내게 기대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더 많은 예배를 드리고 더 간증거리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간증거리를 만들어서 영광 돌리다 가는 인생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새로운 역사, 새로운 일, 이전 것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기적을 베푸시고 앞으로 은혜를 주시고 앞으로 여러분을 회복시키고 앞으로 여러분과 동행할 하나님을 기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만 생각하고 과거에 우리가 살았더라면 과거에는 참 좋았겠네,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과거 역사만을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과거에 머물지 말고 과거도 기억하지만 바로 미래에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동행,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축복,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 이후로부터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긍휼과 여러분을 회복시키는 그런 새로운 역사가 여러분 안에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새롭게 될 것이다. 시작. 내 삶은 새롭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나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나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내 삶의 경내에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너무 길었네. 하나님은 내 삶의 경내에 새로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믿으시면 큰 소리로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복음성가 274장 새롭게 하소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복음성가 274장 우리 찬양한 다음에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행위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두 손 높이 들고 새롭게 하소서. 내 삶을 새롭게 나의 삶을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해주세요. 내 삶에 은혜를 주세요. 나의 삶에 구원을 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물으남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